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를 기본 쿨러와 함께 쓰시나요? 큰 문제는 없겠지만 게임용이나 작업용으로는 많이 부족하셨을 텐데요. 씨피유의 성능을 제대로 뽑아내려면 딱 맞는 쿨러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쇼핑입니다. 쿨러가 없는 피씨는 뜨거워진 부품들의 열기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겠죠? 그럼 성능 저하, 피씨 다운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최악의 경우엔 큰맘 먹고 산 씨피유가 고장이 날지도 모릅니다. 피씨를 안정적으로 긴 시간 동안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CPU 쿨러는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본 쿨러를 사용한다 해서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고성능의 씨피유일수록 발열이 심해서 기본 쿨러만으론 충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없겠죠. 특히 오버클럭을 사용하신다면 더욱 고성능의 쿨러를 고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인기 많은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에 어울릴 만한 쿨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CPU 쿨러를 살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할지 알아봐야겠죠? 메인보드에서 CPU 소켓이 호환되는 쿨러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인텔인지 에이엠디인지 어느 세대 제품인지에 따라 소켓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호환되는 소켓의 정보는 상세 스펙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크기와 성능을 보셔야 합니다. CPU 쿨러는 보통 크기가 클수록 냉각 성능이 좋은데요. 그렇지만 크기가 큰 쿨러는 다른 부품과의 간섭이 발생해서 설치가 어렵습니다. 또한 너무 작은 쿨러는 냉각 성능이 떨어져 발열 해소가 제대로 되지 않는 단점이 있죠. 크기나 티디피와 같은 냉각 성능 수치를 꼭 확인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소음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음이 낮을수록 피씨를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소음도와 팬 속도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쿨러가 크고 팬 속도가 빠를수록 냉각 효과가 좋은 대신 쿨러 팬의 회전 속도가 빨라질수록 소음이 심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쿨러 구매를 결정하시기 전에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피씨의 발열량보다 여유 있는 성능의 CPU 쿨러를 구매하셔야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요즘은 피씨에서도 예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품 색상을 통일하거나 쿨러의 알지비 조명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맞추시기도 하죠. 공랭 쿨러에서는 색상, 팬 알지비 여부 정도를 고르실 수 있고요. 수냉 쿨러라면 색상, 팬 알지비나 펌프 화면 등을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낭만과 감성이 있는 조립 피씨를 맞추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특히나 중요한 요소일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쿨러의 성능이 좋을수록 당연히 가격도 비싸지기 마련인데요. 다소 저렴한 공랭 쿨러에서도 십만 원이 넘는 고급형 제품도 있고 수냉 쿨러 중에서도 십만 원 미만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피씨의 발열량을 고려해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쿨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제 제품을 고르기 전에 CPU 쿨러의 특징을 한번 살펴봐야 할 텐데요. CPU 쿨러는 크게 공랭 쿨러와 수냉 쿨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랭 쿨러는 씨피유에서 발생되는 열을 쿨링 팬을 이용하여 배출하는 쿨러인데요. 수냉 쿨러에 비해 비교적 설치가 간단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많이 사용되는 타워형 쿨러는 내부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요. 수냉 쿨러에 비해 냉각 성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냉 쿨러는 냉각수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공랭 쿨러보다 우수한 냉각 성능이 장점입니다. 장착할 때 케이스 공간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다만 비교적 가격이 비싸고 냉각수의 누수 위험이 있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제품 고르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는 어떤 쿨러와 함께 사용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CPU 등급별로 정리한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CPU 쿨러는 비슷한 성능의 제품이 다양하게 많은데요. 이 표를 기준으로 각각 어떤 쿨러가 적절할지 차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쿨러들은 이 정도면 적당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취향에 맞는 제조사나 브랜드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각 씨피유에 맞는 쿨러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들은 게임용을, 게임은 물론 고성능 작업을 위한 고사양 씨피유에 맞는 쿨러가 필요하시다면 작업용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i9 K 시리즈는 게임용으로 딥쿨 엘에스 칠이공 에이알지비 블랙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수냉쿨러 가성비 대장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훌륭한 성능은 이미 여러 벤치마크 사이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른 삼 열 수냉 쿨러와는 다르게 깔끔하고 쉬운 선 정리가 가능한 구조를 가진 것도 장점입니다. 작업용으로는 엔지엑스티 크라켄 엑스 칠십삼 수냉 쿨러를 추천드립니다. 칠 세대 펌프 엔진과 고성능 저소음의 팬을 사용했습니다. 엔지엑스티 특유의 디자인 감성도 장점이죠. 하지만 cooling fan splitter가 통합 케이블에 제공되지 않아 엔지엑스티 캠에서 cooling fan 속도 연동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i nine non-K 시리즈와 i7 K 시리즈는 게임용으로 쓰리아이시스 씨에스아이 삼육공 에이알지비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십만 원대 초반의 가성비 좋은 수냉 쿨러입니다. 준수한 성능뿐만 아니라 별도의 팬 컨트롤러가 제공되어 에이알지비 pin header가 없는 구형 메인보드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죠. 또한 hold clip도 두 개 제공돼서 sleeving 튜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작업용은 쓰리아이시스 라니 엑스와이 삼육공 에이알지비 화이트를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알지비 엘이디와 daisy chain, 수온계 water block 등의 화려한 외형이 특징입니다. 쓰리아이시스 라니 시리즈 중 상급 모델이기 때문에 성능도 굉장히 좋은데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i7 non-K 시리즈와 i5 K 시리즈는 게임, 작업용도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딥쿨 에이지 육이공 제품이나 쓰리알시스 알씨 천팔백 에이알지비 블랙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딥쿨 제품은 실용성에 중점을 둔 트윈타워형 공랭 쿨러입니다. 상급 모델인 에이케이 육이공에 맞먹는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이 큰 장점인데요. 투박한 디자인에 엘이디도 없어서 감성 디자인보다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쓰리알시스 제품은 다른 크기의 cooling fan 두 개가 장착된 것이 특징입니다. 취향에 맞게 조절 가능한 에이알지비가 있고 상단 커버를 탑재해 heat pipe 끝이 보이지 않고 깔끔한데요. 하지만 상단 커버가 무광이다 보니까 먼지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i5 non-K 시리즈는 용도에 관계없이 잘만 씨엠피에스 나인 엑스 퍼포마 블랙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잘만 씨엠피에스 나인 엑스 퍼포마는 실버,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그중 블랙 제품이 cooling fan을 비롯해 heat pipe까지 모두 검정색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니켈 도금된 heat pipe 덕에 장기간 사용해도 변색이 덜하죠. 거기에 cooling 성능도 준수하고 소음도 적은 편이며 특히 가격이 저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쓰리는 정품 구매 시 제공되는 기본 쿨러만으로도 충분히 발열 해소가 가능하니까요. 따로 쿨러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영상 제작일까지 저희 행복쇼핑의 리얼 데이터랩 실제 판매 순위를 볼 건데요. 어떤 CPU 쿨러가 인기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위는 약 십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피씨 쿨러 팔라딘 사백 블랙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쓰리알시스 소쿨 알씨 천팔백 에이알지비 블랙 제품이 약 팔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에 자리했고요. 삼 위에는 피씨 쿨러 팔라딘 사백 에이알지비 제품이 올랐고요. 약 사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랜드별로 살펴보면 쓰리알시스가 이십이 점 사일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에 올랐고요. 그 뒤로 피씨 쿨러가 거의 비슷한 이십이 점 이삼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에는 약 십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딥쿨이 올랐네요. 제품 판매량을 보면 한 제품이 압도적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고른 판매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CPU 쿨러의 성능이 대부분 상향 평준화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쇼핑 피씨 견적 서비스에서 CPU 쿨러를 구매하실 분들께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품 씨피유의 기본 쿨러가 아닌 별도의 쿨러를 구매하셨다면 조립 서비스 신청을 권장드립니다. 조립 피씨에서도 쿨러는 설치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초보분들이시라면 더욱 설치가 어렵고 번거로운데요. 특히 트윈타워형 공랭 쿨러나 수냉 쿨러는 컴퓨터 조립이 익숙한 분들도 어려워하는 부품입니다. 공랭 쿨러라면 기본 조립 서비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더 좋은 냉각 성능을 위해 시스템 쿨러를 주문하셨더라도 가능합니다. 다만 원하시는 위치에 장착해드리기 위해서는 시스템 쿨러 장착 위치를 정해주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주문해주실 미니샵과 미리 상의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수냉 쿨러를 구매하신다면 프리미엄 조립 서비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려한 색감에 반해 수냉 쿨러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조립에는 자신이 없거나 이제 막 컴퓨터 조립의 세계에 들어온 입문자분들에게 최적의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 만약 조립 피씨 구매 후 관리를 직접 하기 어려우시다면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를 추가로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행복쇼핑에서 구매해주신 조립 피씨를 배송해서 직접 설치까지 제공하는 출장 피씨 설치 서비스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초 출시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CPU 쿨러 구매하실 때 필요한 정보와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에 적합한 쿨러 제품을 소개하고 실제 판매 데이터를 기반으로 CPU 쿨러 인기 제품까지 알아봤습니다. CPU 성능이 점점 좋아지면서 CPU 쿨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 막상 구매를 하려면 선택이 쉽지가 않죠. 오늘 영상이 CPU 쿨러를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